도와주신 분 최대한.
괜찮네. 오, 좋다. 머리를 묶어줄까? 오늘 마음에 들어. 오늘 입을 거 장마철 코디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비가 안 오네. 7월 내내 거의 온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. 일단 가벼운 재질의 슬랙스 바지를 부츠 안에 넣어서 입어주려고요. 오묘한 탑 시스루예요. 걸을 때마다 이렇게 다른 소재의 바지가 나오는 게 좋아서 이렇게 많이 찢어줄게요. 이런 느낌? 여름에 민소매 입는 게 시원하고 좋긴 하지만 에어컨 바람 센 데 가면은 또 너무 춥잖아요. 이런 볼레로 입어줬습니다. 그리고 가방 이거 버클 포인트. 머리 정리할 때가 됐다. 가자. 버스 왜 이래? 엄마. 귀여워. <laughs> 와.
대통령상을 처음으로 언박싱하는 패션 유튜버다 내가.
아, 대통령상.
<laughs> 그래서 뭐 그거를 실제로 팬들한테 좀 검증도 받아보고 피드백도 받고 하면 생산적인 거나 브랜드적인 부분에서 모자란 부분은 내가 조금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줄 테니까 처음부터 다 갖추고 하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는 그러니까 뭔가 완벽하게 난 브랜드를 해야지 라고 접근하지 말고.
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봬요. 오늘 입을 건데 사실 미리 입어놨습니다. 비 오면 긴 바지가 너무 힘드니까 짧은 바지로. 근데 왜 내가 찍으려고 그럴 때마다 비가 안 오지? 어제 안 찍었는데 어제 많이 오고. 이렇게 약간 랩 스커트 같은 느낌의 이런 디자인의 친구인데 이렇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도 너무 춥지 않게 이렇게 입을 수 있어서 좋아. 바지가 너무 안 보이면 조금 숭하니까 이렇게 좀 옆에 올려줄게요. 모자도 이렇게. 혹시 몰라서 계속 부츠 신고 나가야 되겠어. 어제 긴 바지 입었다가 다 젖어가지고. 가자.
몰라. 내가 상황을
제가 키위 주스를 시켰다가 딸기로 바꾸고 싶어서 호다닥 들어가서 말씀드렸는데 그냥 둘 다 해주셨어요. 키위 주스 드실래요?
아, 진짜요? 감사해 먹을게요. 아, 잘 먹겠습니다.
그래서 근데 둘 다 해주셨어요.
아, 진짜요?
Good good.
아, 혹시 그 물건 가지러 오신 거였나요?
길이는 그 샘플이랑 똑같은데 거기서 그냥 잘려져 있는 게 없구나.
그렇지.
더워. 오늘 입을 거 엄청 간단하죠? 상하의밖에 없는 거 너무 오랜만. 대신 장화를 오늘 긴 거를 신어줄 거거든요. 일단 치마 먼저. 비가 많이 올 때 저는 그냥 맨다리로 다니는 걸 선호해서 짧은 치마나 짧은 반바지를 입는 걸 좋아합니다.
<laughs> 이쁘다.
<laughs> 그리고 오늘 팝업에 가는데 낫유어로즈 브랜드 마침 옷이 있어서 입고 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오늘 레이어드 안 했다고 생각했더니 옷이 이미 레이어드 되어 있는 것처럼 생긴 걸 골랐네요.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 봐요. 이 정도까지만 잠가줄까? 그리고 치마에다가 엄청 두꺼운 벨트 해줄게요. 괜찮네. 오오오. 이런 느낌? 높게 올려줘. 하하. 가자. 귀여운데? 그냥 먹나 보네.
나 좋아해.
쏟아진다, 쏟아져. 야, 오, 좋다. 괜찮은데? 어, 괜찮다.
아, 진짜.
사실 이거 너 거예요. 이게 뭔데? 너 24일에 생일이었지? 어, 맞아. 뭐야? <laughs> 이렇게 두 개 먼저 넣는 거.
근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?
왜? 안녕.
오늘 입을 거. 오늘은 이런 예쁜 색감 장화를 신어줄 거예요. 일단 치마는 이렇게 미디 기장으로 입어줄게요. 그리고 위에 이렇게 입고 바람막이 입어줄 거예요. 비 오고 다 젖고 막 에어컨 빵빵한 데 들어가면 되게 추워서 다리는 다 내놓지만 상의는 저렇게 얇은 아우터를 입는 걸 추천합니다. 이게 또 테무에서 산 나시인데 여기 단추가 하나 안 달려서 왔잖아. 환불 같은 거 안 했어요. 하나 사서 달아야겠지. 그리고 양말 이 뒤에 이렇게 리본이 달리는 친구인데 장화 신고 이 리본 뒤로 빼면 예쁠 것 같아서 짠. 짜잔. 근데 장화 입구가 커서 잘 빼고 다녀야 될 것 같아. 가방은 요즘 제일 자주 매는 오, 색감 마음에 들어. 비가 와야 이게 레인부츠 신는 게 소용이 있는데. 비 안 온대. 비 와야 돼. <laughs> 장마철 코디란 말이야. 그래. <laughs> 나비 짱 많다.
오늘 입을 거 장화 고민 중. 바지부터 입어줄게요. 편안한 걸로. 짱. 귀여운 포인트가 있어. 이런 요즘 유행하는 약간 파자마 같은 바지인데 너무 짧지 않고 이 프릴이 이렇게 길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시원한 것 같아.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그치만 조금 헐랭하게 입고 싶어가지고. 뒤에는 살짝 핏이 아주 마음에 들어. 이런 블라우스 편해 보이죠? 머리를 묶어줄까? 일단 장화 고민. 사실 양말도 고민이에요. 이런 리본 포인트 얇은 걸로 할지 큰 걸로 할지. 또 너무 길라나? 예쁘네. 양말 그냥 얌전한 화이트로 신어줄게요. 이렇게 발목 위로 올라오는 거. 귀여운 토트백으로 어제 빌린 책 넣었어요. 딱 들어가네. 기분 좋아. 이렇게. 코디 때문에 비 오길 바라는 건 또 처음이네. 너무 쨍쨍한데? 아, 오늘도 너무 쨍쨍하다. 비가 안 올 것 같다. 오늘 마음에 들어.
예, 그렇죠. 무언가 이를 보강할 만한 증거가.
약간 집에 가자. 가자, 가자.